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의 이서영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경기도 여주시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인데요. 요즘 여주 전원주택 많이들 찾으시잖아요. 아무래도 대지가 넓고 조용하게 전원생활 하시기 좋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시는데요. 일단 여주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해요. 저렴해서 전원생활 시작하기에 굉장히 좋은 조건의 현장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예전에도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여주 남한강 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뷰가 아주 예쁜 그런 단지입니다. 아무래도 단지가 굉장히 예쁘게 조성되었기 때문에 여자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단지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대지가 아주 넓기 때문에 넓은 잔디마당과 텃밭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리고 방이 네 개가 나오기 때문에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그런 현장이고요. 이 현장의 총 대지는 백팔십 평 사용하고 있고요. 연면적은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사십이 평, 일 층과 이 층의 거실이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 층, 이 층 거실 두 개 있고 방 네 개 나오는 현장이기 때문에 방 많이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기반시설로는 벌크형 엘피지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 개별정화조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 현장은 단지가 다 완성되면 나중에 직관으로 연결될 현장이고요. 분양가는 오억 구천만 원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의 간단한 스펙을 설명드리자면 여주 시내권의 인프라를 십 분 이내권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십 분 정도면 뭐 편의시설 다 이용하시기 불편함이 없는 그런 형태이고요. 여주역 지하철 이용해서 판교 쪽으로 이동하시는 분들도 여주 지하철역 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 자차 이용하실 때에도 서울이나 판교 쪽으로 한 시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위치이고요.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도 초중고 십 분대로 통학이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겠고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